우리가 소위 말하는 tri를 번식하기 위해서는 그 누대가 너도 중요하다고 생각해?
뭐 누대만 좋으면 베이비들이 잘 태어난다 하면 사실 사람들이 이쁜 크레스티드 게코 비싼 아이들을 입양할 이유가 없다고 보거든 나는.
암컷이 안 받쳐주면은 이런 아이가 태어날까?
좋은 수컷을 한 마리 들이면 엄청 많은 암컷들이랑 페어를 하시려고 해. 만약에 내가 제페토로 내가 가지고 있는 최대한 많은 아이들이랑 페어를 한다? 그 중에 형질 안 맞거나 진짜 많은 아이들이랑 페어만 하면 난 제페토의 가치를 좀 무너뜨린다고 생각을 해.
좋은 누대가 겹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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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니까 베이비들이 예쁜 아이들이 태어나는 거다. 수컷이 완전 고퀄이고 암컷이 조금 못나면 수컷을 뛰어넘을 수 있는 아이는 태어나기 좀 힘들다.
오늘 뭐 굉장히 화려한 곳으로
아, 내가 드디어 성공했다.
제가 와본 곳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좋고 제일 크고 우리나라에서 crested gecko를 브리딩하고 분양하는 데 중에는 내가 볼 때는 여기가 거의 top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지.
브리딩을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꿀팁을 그런 편인데, 그럼 오늘은 어떤 이제 개체를
여기가 지금 그 티그리스 하남 본점이야. 근데 티그리스 하면은 gecko를 지금 번식하고 gecko를 키우시는 분들은 어지간하면 다 티그리스는 다 알고 있거든. tri의 도른자, 정말 tri의 찐인 사람, 정말 tri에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예쁜 tri를 번식을 할 수 있는 그런 팁들이 있을 거 아니야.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그 breeder 팁을 오늘 공개를 하겠다.
궁금하네요.
궁금하지? 나도 궁금해.
몇 년 정도 지금 브리딩을 하신 거예요?
저 한 7년 정도 됐습니다.
여기 총 몇 마리가 있는 거죠?
지금 한 2,000마리 전후로 있어요. 제가 그 지점들이 있어서 보내면 한 2,000마리 정도 있고, 보내기 전에 쌓이면 한 2,500마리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두 분은 어떻게 친해지게 되신 거예요?
아, 우리가 2년 전에 미국을 같이 갔다 왔어. 그 원준이, 나, 성훈이 이렇게 셋이서 미국을 가서 나는 이제 그때는 렙타일 익스프레스로 참가를 했고 티그리스로 참가를 했는데 그래서 우리가 연이 됐지.
그럼 원래부터 tri를 많이 키우셨던 거예요?
그쵸. 저는 처음 시작부터 tri를 좋아했었고요. tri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로 좋은 tri를 번식을 하는 걸로 되게 유명해. 예전에 우리가 수입을 다른 사람들이 안 했을 때도 여기 티그리스는 항상 외국에 있는 breeder들과 소통을 하면서 거기 있는 정말로 제일 좋은 메인 개체들만 다 수입을 해서 처음에 이 tri를 시작을 했던 업체지. 그렇기 때문에 티그리스에서 데리고 있는 이 tri들 있잖아. 정말로 고퀄이야.
근데 왜 수입을 하시게 된 거예요?
근데 제가 크레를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크레를 하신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그리고 고퀄리티는 더더욱 흔치 않았었고, 그래서 그때는 수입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시기였어갖고.
근데 나는 이제 성훈이 너한테 좀 궁금했던 거 뭐냐면, 보통 우리가 예전에 breeder로 시작을 했던 사람들 진짜 몇 안 되는 사람만 수입을 하고 다른 사람들은 그냥 우리나라에서 그냥 번식하는 gecko들로 다 번식을 했었는데 굳이 고퀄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뭐 그런 계기가 있어?
근데 나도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사실 뭐 브리딩을 할 생각도 없었고, 나는 원래 그러니까 2002년도에 뱀으로 처음 입문을 해서 원래 파충류를 좋아했었는데 벌레가 너무 싫어서 도마뱀을 못 키우는 사람이었어.
그러다가 사료를 먹고 키울 수 있는 도마뱀이 있다 그래서 처음에 접하게 됐는데, 와, 얘 한 마리를 데려온 순간 그때부터 뭐 뱀도 다 정리하고, 그래서 crested gecko만 키우다가 처음에는 그냥 매주 샵에 가서 내 눈에 이뻐 보이는 애들을 그냥 무작위로 데려와서 수컷이든 암컷이든 상관없이, 그러다 보니까 거의 한 3개월 만에 한 60마리 정도가 됐는데, 그때는 거의 성체급으로 데려와서 뜻하지 않게 뭐 베이비들이 막 태어났는데 일단 흔히 말하는 그냥 저렴한 아이들, 저퀄리티 아이들이 태어난 거지.
저렴한 아이들.
본업이 따로 있다 보니까 관리가 너무 힘들더라고. 그래서 데려온 애들을 거의 대부분 다시 재분양을 다 하고, 그때부터는 이제 이쁜 애들만 한 마리 한 마리 모아서 지금까지 온 거 같아, 이렇게.
그래갖고 지금 그 라인도 있고 본인이 만들어낸 라인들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알기로는 지금 티그리스의 메인 라인 중에 하나가 롤로라는 메인 개체가 있잖아.
그치, 그치.
이 롤로라는 개체는 성훈이가 브리딩을 한 걸로 내가 알고 있고, 요즘에 내가 진짜 완전 꽂혀있는 제페토라고 젠젝스 보바라인으로 순혈로 온 아이가 여기에 티그리스에 있어. 근데 이 아이들을 보면 정말 확실히 고퀄리티로 번식을 해야 된다고 느낄 만큼 애들 퀄리티가 너무나 좋은 거야. 물론 가격대도 분명히 그만큼 고퀄이기 때문에 가격대는 분명히 있어. 하지만 그 가격대에 준하게끔 퀄리티가 나온다. 그래서 나 요즘에 내가 눈독 들이고 있는 아이들이 다 티그리스에 있어.
그러면 지금 여기 밑에 있는 보여주려고 준비되어 있는 친구들이 이제 메인 개체들과 개체의 베이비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쵸, 그쵸.
어떤 메인 개체들이 있죠?
이 친구가 이제 롤로라는 친구입니다.
티그리스의 상징이야.
좀 큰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친구는 특징이 체형적으로 되게 골격이 좋아요. 두상도 크고 베이비들도 이거를 유전이 좀 따라갑니다. 베이비들도 엄청 등치가 좋고, 근데 사실 이런 아이들이 건강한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최근에 이게 롤로 3세를 내가 입양을 한 마리를 했거든. 근데 확실히 체형이 좋다고 느끼는 게 생년월일이 있잖아. 생년월일에 비해서 애들이 확실히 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1년 정도 키웠다고 생각하는 아이들이 한 7개월 정도만 키워도 그 정도 사이즈가 나오더라고. 그래서 이 롤로 혈이 그렇구나라고 나도 생각을 하거든.
근데 그것도 그렇고 그게 되게 중요해요. 사람도 아기 때 잘 먹어야지 골격도 좋아지고 좀 성장이 좋아지잖아요. 근데 얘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분양을 보내도 베이비 때부터 핸드 피딩으로 잘 먹인 아이들이 확실히 성장 속도가 달라요. 그래서 저희는 무조건 전 개체, breeder 개체 성체들 빼고는 다 핸드 피딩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그런 영향이 큰 것 같아요.
친구는 이렇게 하다가 나오게 된 개.
이 친구 한 4년, 5년 전에 미국에 502 gecko라고 있어요. 개체를 입양을 했는데 저희 또 테드라고 수컷 breeder가 있었는데 되게 형질이 비슷했어요, 두 마리가. 그래서 그 부모 개체랑 비슷한 개체를 hatching하고 싶어서 둘이 페어를 해줬는데 부모 개체를 훨씬 뛰어넘는 아이가 나왔습니다. 근데 그때 롤로뿐만이 아니라 제가 데리고 있는 뭐 JJ나 듀크 뭐 그런 애들이 있는데 얘네 동배들이 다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롤로가 티그리스의 상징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게, 지금 내가 항상 얘기하는 그 보통 gecko를 보는 퀄리티의 그냥 표본이야. 일단 월 높고 커버 좋고 두상 좋고 크라운 있고, 그런데다 체형까지 좋은. 근데 이런 아이들로 번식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좋은 아이들로만 태어날 수밖에 없겠지. 보통 우리가 브리딩을 시작을 하면 수컷을 메인으로 쓰고 암컷은 크게 그렇게 의미를 잘 안 두는 편이야. 왜냐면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번식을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들이라는 게 있잖아. 근데 메인 수컷이 있음에 불구하고 암컷까지 너무 하이엔드 퀄리티로 가면 10마리를 번식할 수 있는 거를 한 2마리밖에 번식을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생겨. 그래서 마리수로 우리가 뭘 하기 위해서는 그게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여기 티그리스는 암컷 자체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부모 개체 자체가 너무 좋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뭐 예를 들어서 장동건, 뭐 고소영 둘 다 너무 예쁘고 잘생긴 사람들이잖아. 요런 페어로만 번식을 하다 보니까 정말로 하이엔드, 정말 가지고 싶은, 아, 꼭 내가 한 마리 정도 티그리스 게코를 하나 내가 입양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의 아이들이 이제 태어나는 거지.
그러니까는 부모가 둘 다 이뻐야 더 좋은 개체가 나올 확률이 높다라면 개체에 투자를 많이 하셔서 수컷과 암컷이 다 예쁘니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건지.
내가 여기서 조금 좀 덧붙여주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개체에 투자를 많이 했다 보다는 정말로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개체들이 다 예쁜 애들인 거야. 너무 좋아서 시작해서 이게 다 번식을 하기 시작한 거기 때문에 가격을 떠나서 티그리스는 그 되게 명확하게 갖고 있는 자기의 주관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가 가격을 떠나서 내가 정말 좋아하는 주관을 가진 아이, 그 아이들을 페어를 맞춰주는 거지. 좋은 아이를 뭐 번식을 하기 위해서 물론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거보다는 정말로 좋은 아이들만 번식을 하고 싶어 한다. 근데 보는 또 눈이 남다르더라.
그러면 티그리스님이 생각하시는 퀄리티에 대한 기준이 어떻게 되세요?
근데 사실 그 breeder들마다 퀄리티에 대한 기준, 가고자 하는 방향성은 다 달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3차 형질이 많은 아이들이 고퀄리티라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서도 전 형질을 되게 중요시합니다. 그러니까 형질을 하면 꾸덕함이 있어요. 같은 3차 형질도 얇은 아이들이 있고 꾸덕한 아이들이 있는데, 물론 백질까지 좋으면 금상첨화지만 백질이 안 좋더라도 저는 그 형질이 두꺼운 아이들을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항상 브리딩 할 때도 조금이라도 형질 두꺼운 아이들을 태어나게 하고 싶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롤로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게 보통 3차 화이트가 번지는 아이들을 뭐 스팟 타입 또는 non-lily 아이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아이들 특징은 되게 얇게 번집니다. 되게 이렇게 얇게 번지는데 롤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번짐이 되게 좋은데 되게 꾸덕하고 우둘두둘하게 번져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 찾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육안으로 이렇게 딱 두 마리를 놓고 보면 옆구리가 두텁다, 두텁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 있거든.
그치?
근데 이런 롤로나 좀 이따 소개할 뭐 제페토나 이런 아이들 옆구리를 딱 보면 얇은 그냥 막이 아니라 정말 두꺼운 도화지처럼 생겨.
근데 딱 이렇게 봐도 좀 그래 보여요.
맞아요, 맞아요. 롤로가 지금 한 3살 좀 넘었는데 보통 그 정도 나이 되면 이 형질 안 좋은 애들은 이런 선명함과 입체감이 없어요. 아무래도 성체가 되고 나이가 들면 좀 전체적으로 흐려지는 게 있어서. 근데 형질 좋은 아이들은 나이가 많이 들어도 확실히 보여지는 뭔가 입체감 같은 게 다릅니다.
나도 하나 질문하고 싶은 게, 우리가 소위 말하는 트라이를 번식하기 위해선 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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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
그치?
그 누대가 너도 중요하다고 생각해?
케이스마다 다 다른 것 같아. 왜냐면 사실 퀄리티가 좋지 않은 개체로 브리딩을 해보면 절대 좋은 애들이 나오지 않아. 뭐 누대만 좋으면 베이비들이 잘 태어난다 하면 사실 사람들이 이쁜 crested gecko 비싼 아이들을 입양할 이유가 없다고 보거든 나는.
그치.
그리고 그런 아이들로 브리딩해도 다 고퀄리티를 태어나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겠네. 그러면 좋은 누대가 겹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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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니까 베이비들이 예쁜 아이들이 태어나는 거다. 수컷이 완전 고퀄이고 암컷이 조금 못나면 수컷을 뛰어넘을 수 있는 아이는 태어나기 좀 힘들다.
그치. 근데 간혹 가다가 뭐 형질이 잘 맞거나 하면 그런 아이들이 태어날 수도 있는데, 이게 크레라는 게 아무리 형질 비슷하고 고퀄리티 아이들을 페어링을 한다 해도 막상 태어나는 거 보면 안 이쁘게 태어나는 애들도 많고, 사실 그거는 사람이 미리 알 수는 없어.
그치, 그치.
여기 롤로 2세 윈이라는 암컷인데 확실히 카메라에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이 그 3차 형질 자체가 뭐 일반 crested gecko랑은 좀 다릅니다. 근데 이런 아이들로 브리딩을 해야 이 3차 형질이 덜 전달이 되더라도 확실히 다른 크레들보다는 화이트도 많이 자리 잡히게 되고,
그러니까 요 아이가 이제 롤로 2세. 롤로 2세면 아빠가 롤로인 거잖아. 근데 이 정도 기본은 다 하게 태어나더라고.
이 친구가 이제 롤로 3세입니다.
근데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냥.
지금 보면 완전 애기인데 일단 월 백질 좋지, 커버 엄청 좋잖아. 그리고 월 높지, 두상, 크라운, 이런 아이들로 번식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제가 듣기로 브리딩을 하면 알이 만약에 10개가 있다고 하면 그 중에서 고퀄리티는 한 마리, 두 마리 막 이 정도 나오면 잘 나왔다라고 또 한다는데 확률이 어느 정도가 되나요?
네네네.
<laughs> 롤로는?
그것도 페어마다 달라요. 페어마다 다른데 저는 이번 시즌 브리딩 성공했다라고 말할 정도면 최소한 한 마리는 부모를 뛰어넘는 아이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기가 쉽지 않아요. 부모 정도 되는 아이들이 태어나는 것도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한 마리라도 부모를 뛰어넘는 아이가 나온다면 그 시즌은 성공한 시즌이고, 그리고 확률은 진짜 암컷마다 사실 다 달라요. 그리고 신기한 게 만약에 뭐 23년 시즌에 롤로랑 뭐 어떤 아이랑 페어를 해서 뭐 10마리 중에 9마리가 엄청 좋게 나왔어요. 근데 그 다음 시즌에 해보면 또 결과가 다릅니다.
근데 엄청나게 그런 연구들과 그런 고집들이 있어. 그래서 딱 그것만의 그 장인 정신이라고 해야 되는지 여기다 빗댈 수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크레에서는 타협이 없어. 그래서 내가 보니까 지금까지 7년을 번식을 했지만 이 정도 네임드가 생기고 사람들이 티그리스 하면 다 알고 또 아 티그리스 하면 거기 개체 너무 예뻐? 퀄리티 너무 좋아? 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까지 만드는 거는 고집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성훈아, 나는 근데 있잖아, 난 얘가 제일 예뻐. 솔직히 난 얘가 제일 예쁜 거야.
근데 사실 얘는 요즘에 엄청 핫한 젠젝스라는 breeder의 보바 tri라고 있어요. 원래 보바 릴리가 좀 더 먼저 유행을 했다가 이제는 보바 tri라는 아이들이 진짜 너무 핫한데, 사실 그 친구가 핫해진 스타트가 이 친구 때문입니다.
보바라는 breeder님이시죠?
아니에요. 젠젝스라는 breeder가 메인 수컷 중에 피우카라는 아이가 있어요. 근데 그 아이로 뭐 릴리 브리딩도 하고 트라이 브리딩도 하는데, 거기서 나오는 이 핀들이 자세히 확대해 보면 약간 구슬같이 생겼어요. 그런 형질들을 보바라고 칭해요. 사람들이 제페토를 보고 보바라는 거를 알게 된 거죠.
나는 근데 난 지금까지 내가 어떤 개체를 봤고 난 롤로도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솔직히 얘 너무 예뻐. 일단은 그 핀, 그리고 여기 크라운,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물감으로 칠해놓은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지금 whorl 보면은 그런 것들 있잖아. 이게 너무 멋있는 거야. 제페토의 2세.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근데 이 보바라인의 특징이 뭐냐면, 저는 이 whorl을 파도 whorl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이렇게 파도 모양의 whorl이라고 해서 일반 할리퀸 타입이랑 whorl 생김새가 다릅니다. 이 친구는 원래 quad stripe예요. Quad pinstripe인데, 쿼드가 뭐냐면 원래 이렇게 라인이 일정한 높이에서 이 라인이 일자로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위에서 보면 라인이 4개다. 그래서 quad pinstripe인데, 근데 이 친구는 이 파도 모양 whorl을 만들어 주려면 엄청 형질 좋은 quad pinstripe랑 형질 좋은 할리퀸 타입 아이랑 페어를 해줘야지 진짜 이런 아이가 태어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이 패턴에 열광합니다. 또 이 핀들이 엄청 두꺼워요. 엄청 형질이 좋아서.
진짜 내 one pick.
근데 그러면은 베이비들도 이런 나올 수 있나요?
그럼요.
태어나죠. 지금 얘 보면은 이 옆구리 보면 파도월 가지고 있는 거야. Quad pinstripe라는 얘기가 이 아이 보니까 좀 알겠다.
그치. 근데 이 친구도 지금 많이 쿼드가 많이 깨져 있어. 근데 이런 친구들은 베이비가 형성되는 과정에서 이 친구는 쿼드의 피를 좀 더 갖고 있는 친구고, 그러니까 저는 카메라를 엄청 좋은 거 써요. 너무 작은 베이비들은 형질이 안 보이니까 그걸 엄청 좋은 카메라로 확대해서 찍어서 그걸 확대해서 봅니다. 그걸 보면 진짜 눈에는 안 보이는 형질들이 사진으로 보여요. 예.
근데 성훈아, 만약에 이 암컷이 안 받쳐주면은 이런 아이가 태어날까?
그치. 근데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좋은 수컷을 한 마리 들이면 엄청 많은 암컷들이랑 페어를 하시려고 해. 그러다가 이쁜 아이들이 안 태어나고 하면 이제 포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지.
그렇지.
만약에 내가 제페토로 내가 가지고 있는 최대한 많은 아이들이랑 페어를 한다? 이쁜 애도 있고 못생긴 아이들도 있겠지만 그 중에 형질 안 맞거나 진짜 많은 아이들이랑 페어만 하면 난 제페토의 가치를 좀 무너뜨린다고 생각을 해. 뭐 물론 나도 샵하는 입장에서 많은 아이들을 뭐 hatching을 해야 되지만 난 그래도 잘 어울리는 형질을 찾아서 브리딩을 하는 편이고.
내가 얘기하는 그 장인 정신이라고 얘기하는 게 이거야. 이게 왜냐면 보통 사람이 이렇게 좋은 수컷을, 메인 수컷을 가지고 있다면 최대한 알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지, 정말 이 성질을 맞춰갖고 정말 이걸 정말 예술적으로 페어를 맞추기 위해서 하진 않거든. 그래서 정말 고퀄리티의 아이들이 남들보다 많이 태어나지 않나 싶어. 그러니까 이렇게 경험이 많은, 이제 노하우가 많은 breeder 말을 들으면 아무래도 좀 어느 정도는 가지 않나. 그러니까 차라리 트라이 번식을 할 거면 정말로 좋은 아이들 번식을 하던지 아니면 욕심을 버리던지, 난 둘 중에 하나라고 봐.
음.
Normal tri가 사람들이 try try 하니까 이게 번식하기가 쉬울 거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어떻게 보면은 tri가 난 번식하기가 제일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저희 메인 수컷 중에 로이라고 있어요. 그리고 로이 2세인데 로이나 뭐 이런 친구들 특징은 롤로나 뭐 제페토처럼 형질이 엄청 좋아요. 근데 뭔가 좀 다른 게 롤로나 제페토 같은 경우는 약간 우둘두둘한 형질이다 하면 물감을 물에 희석해서 발라놓은 거랑 하얀 물감을 물로 희석하지 않고 발라놓은 거랑 차이가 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 친구는 약간 그런 친구입니다. 게다가 이 친구는 2차 형질 없이 3차 형질만 가지고 태어났어요. 근데 이 친구도 제가 브리딩하는 다른 아이들이랑 마찬가지로 화이트가 자라면서 번지는데 그게 되게 두껍게 번집니다.
이제 우리가 어째 트라이 번식 하시는 분들도 이제 우리 영상을 보면 만약에 이런 아이와 만약에 페어를 맞춘다면 뭐 예를 들어 우리가 non-lily 타입 아니면 뭐 drippy spot 타입 아니면 뭐 할리퀸 타입 어떤 타입의 페어를 맞추는 게 좀 나아질까?
근데 이렇게 형질 좋은 애들이 제일 좋은 장점이 뭐냐면 화이트 3차 형질이 너무 좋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암컷이 2차 coverage는 너무 좋은데 tangerine도 너무 좋고 좋은데 3차가 좀 부족해.
부족해.
형질도 부족하고 뭐 3차의 분포도도 부족하고 하면 거기에 이런 형질 좋은 3차 많은 아이들을 페어를 해주면 기본 이상은 하지. coverage도 좋고 화이트도 좀 기본 이상은 한 아이들이 나오고, 내가 경험해본 결과는 이 형질 좋은 아이들을 예를 들어서 뭐 drippy spot 같은 애들이랑 붙였을 때 진짜 장점만 가지고 나온다 하면 이런 아이들이 태어날 수 있는 거야. 왜냐면 전체적으로 drippy spot처럼 번지는데 그게 되게 꾸덕한 형질로 번지는 거지.
보통 drippy spot이라고 우리가 하면은 꾸덕하진 않잖아.
그치.
근데 이런 아이와 만약에 그런 이제 drippy spot 라인에 번식을 했을 때 최고로 나올 수 있는 확률로 나온다면 꾸덕한 drippy spot이 태어나는 거네.
그치, 그치. 이 친구 이름이 마일로인데 이 친구가 태어났을 때 거의 형태가 같아요. 근데 이 친구 보면 뭐 상위 쪽은 많이 안 차 있고 지금 whorl만 좀 꾸덕하게 자리 잡혀 있잖아요. 근데 이런 모습에서 이렇게 다 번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세히 보면 이 상위 레터럴 쪽에 화이트들이 다 박혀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자라면서 엄청 꾸덕하게 번지더라고요.
이 크레는 형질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그 형질 때문에 다음 때에서 더 좋은 아이가 태어날 수도 있고, 이 형질이 또 조금 못난 암컷이어도 이걸 보완을 해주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tangerine을 갖고 있고 커버는 너무 좋은데 whorl이 좀 없다. 근데 이런 아이랑 번식을 했을 때는 기본 이상의 whorl을 다 갖고 태어날 수 있는 그런 발전성을 가지게 해주는 이런 게 메인 수컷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나도 예전에는 기본적으로 할리퀸 타입 tri들을 브리딩을 했었는데 하면 할수록 그런 거지. 그러니까 사람은 보통 어려운 거에 끌리게 되잖아.
그치?
근데 이 형질 좋은 tri들이 그런 것 같아. 하면 할수록 어렵고 아무리 만족하는 개체가 나와도 더 이상 만족을 원하고, 그래서 끝이 없는 그런 아이들 느낌이라.
그러면은 뭐 어쨌든 저희가 tri에 대해서 오늘 많은 얘기를 했는데 다른 좀 morph나 이런 거를 해보고 싶다면 혹시 해보고 싶은 것 좀 있나요?
네네네. 근데 아직은 없습니다.
아, 없어요? 계속 tri인 거예요?
네네네네. 네네. 아직은 없고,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제가 아무래도 형질 형질 하면서 트라이 브리딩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형질을 이제 제가 그동안 좀 딥하게 손대지 않았던 axanthic에도 한번 입혀보고 싶고, 근데 약간 그런 건 약간의 번외성인 거고, 왜냐면 우러나와서 좋아서 하는 게 tri밖에 없습니다, 사실. 근데 점점 추구하는 게 tri가 아니고, tri라고 하면 뭐 1차, 2차, 3차 세 가지 색깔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2차 색감을 점점 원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진짜 1차로만 꽉 찬 아이들을 만들고 싶고, 거기에 이제 더 더 더 두꺼운, 그리고 나중에 진짜 징그러울 정도로 약간 꾸덕하고 두꺼운 아이들을 계속 발전해 나가는 게 약간 목표. 근데 목표도 아니고 그냥 그런 아이들이 좋아요. 그래서
참 신기한 게 보통 우리가 크레 브리딩을 하기 시작하면은 morph에 손을 많이 대잖아. 전혀 관심이 없어. 그래서 아, 진짜 tri의 찐이구나.
아니, 듣기로는 여기 티그리스가 지점도 좀 있으시다고 하던데요?
네네네네.
그러면 어디 어디 지점이 있어요?
티그리스 부산점 하나 있고요.
네.
제가 원래 기존에 본점으로 운영하던 강동구에 있는 암사점이 서울 강동점으로 됐고, 저는 하남시로 본점을 이사하면서 하남 본점, 서울 강동점, 부산 서면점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거기 지점들 다 가도 고퀄 tri들을 볼 수 있는 거죠?
그쵸, 그쵸.
똑같이.
네네네.
근데 확실히 고퀄 브리딩을 전문적으로 해서 그런지 번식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형질 좋은 정말 메인급의 아이들을 입양을 하시는 게 그 번식에 도움이 된다.
근데 이렇게만 들으면 계속 고퀄리티 고퀄리티 하니까는 막상 갔을 때 고가의 개체들만 있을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아니야.
실제로 가보면은 좀 다양하게 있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않아.
저 같은 경우는 진짜 하이엔드라고 하죠. 하이엔드 아이들은 사실 좀 고가로 분양을 하고 있고, 그러지 않은 한 중퀄리티 정도 아이들은 생각보다 엄청 저렴하게 분양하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이 얘기가 그 얘기인 거야. 원체 고퀄리티의 아이들을 번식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고퀄이라고 생각했던 건 여기는 중퀄인 거야. 그러니까 가격이 중퀄인 거야.
그럴 수 있겠다.
그러니까 퀄리티는 좋은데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은 거야.
오히려 좀 약간 기회가 될 수 있겠네.
아, 그럼. 근데 이제 다른 이제 보통 이제 좀 저렴하게 분양하는 아이들도 퀄리티가 좋더라고. 그게 아마 장점이 아닐까.
마지막으로 그래도 이렇게 촬영도 도와주셨는데 혹시라도 또 하고 싶으신 얘기가 있다면.
네네. 입양하실 때 주의사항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러니까 해외 유명 breeder들의 라인들 있잖아요.
오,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예전에 제일 유명했던 건 바부 라인, 뭐 지금 제일 핫한 뭐 보바 라인 있는데, 그게 이제 저희 나라에 많이 들어왔어요. 곧 있으면 다들 성체가 될 텐데, 보바 라인이라고 해서 고가에 분양하는 아이들을 무작정 입양하면 절대 안 되고요. 왜냐면 그 아이들도 퀄리티라는 게 엄연히 존재를 하고, 페어링을 어떤 아이들이랑 하나도 되게 중요해요. 그런 것들 보고 퀄리티를 따져가면서 약간 그거에 맞는 분양가로 입양을 하셔야지, 절대 그 네임드만 믿고 고가로 분양을 하면 절대 안 된다. 그 정도.
우리나라에 있는 정말 하이엔드 breeder들이 번식을 하고 있다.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또 믿을 수 있잖아. 이 미국이나 이런 데서 수입을 하다 보면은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 소통의 문제야. 그러고 난 다음에 사고가 발생했을 때 대처할 수 없는 거.
그런 것들이 문제거든. 보통 우리나라에서 이제 하이엔드를 퀄리티를 번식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가서 여쭤보고 물어보고 부모 보고 페어 어떻게 맞추는 거예요? 다 물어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입양하는 게 나는 훨씬 낫지 않나?
오늘은 좀 뭔가 대학교 수업 들은 느낌으로 너무 오늘 잘 찍고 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